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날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찬양으로 예수와 함께하는 즐거움과 감사를 고백할 수 있도록 또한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이와 같이 늘 감사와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환경 때문에 상황 때문에 드려지는 감사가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믿음 때문에 주님을 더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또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세밀한 음성으로 우리의 갈 길을 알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맡겨진 삶이 정처 없이 방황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 주님의 주님을 따라가는 주님과 함께 나아가는 귀한 삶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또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깨달음 얻게 하시고 깨달은 대로 삶에 적용하여서 삶의 변화를 일으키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민수기 십육 장 삼십육 절로 오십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명령하여 불, 어, 붙는 불 가운데에서 향로를 가져다가 그 불을 다른 곳에 쏘더라. 그 향로는 거룩함이니라. 사람들은 범죄하여 그들의 생명을 스스로 해하였거니와 그들이 향로를 여호와 앞에 드렸으므로 그 향로가 거룩하게 되었나니 그 향로를 쳐서 제단을 싸는 철판을 만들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표가 되리라 하신지라. 제사장 엘르아살이 불탄 자들이 드렸던 놋 향로를 가져다가 쳐서 제단을 싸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물이 되게 하였으니 이는 아론 자손이 아닌 다른 사람은 여호와 앞에 분향하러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함이며 또 고라와 그와 그의 무리와 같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여호와께서 모세를 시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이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하고 회중이 모여 모세와 아론을 칠 때에 회막을 바라본즉 구름이 회막을 덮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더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 앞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하시매 그 두 사람이 엎드리니라.
이, 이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의 불을 그것에 담고 그 위에 향을 피워 가지고 급히 회중에게로 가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셨으므로 염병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간즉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되었는지라. 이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섰을 때에 염병이 그치니라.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염병에 죽은 자가 만 사천칠백 명이었더라. 염병이 그침에 아론이 회막문 모세에게로 돌아오니라. 아멘. 오늘 어, 민수기 이제 십육 장 삼십육 절부터 말씀을 봅니다. 어제 말씀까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을 때 이제 고라의 자손들이 어, 모세와 아론과 아론에게 대적하며 너희들이 무엇이라고 우리의 왕노릇하려고 하느냐 라고 하면서 사람들을 동원하여서, 어, 그들에게 대적하는 일이 있었죠. 그 일로 말미암아 고라의 자손들은 땅에, 어, 삼켜지게 되어서 죽게 되었고, 또 그를 따랐던 병사들은 이백오십 명의 사람들은 어, 불에 타서 죽게 되는 일이 어, 일어나게 되었던 말씀이 어제 말씀입니다. 그 일을 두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셔서, 어, 그 고라를 따랐던 이백오십 명의 사람들이 향로를 가지고 앞으로 나왔는데 그 향로를 여호와께 드렸기 때문에 비록 이백오십 명의 사람들은, 어, 죄인들이었지만 향로는 하나님께 거룩함을 입게 되어서 그 향로를 하나님의 제단을 쌓는 틀로 이렇게 만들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만들게 하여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보고 생각을 하라 이거죠. 하나님께 반역하였던 사람들의 모습이 어떠했는지, 결말이 어떠했는지 너희들이 이것을 볼 때마다 그것을 기억하라 라는 것이었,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명령대로 아론과 모세는 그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을 쌓게 되죠. 그 일이 일어나고 나서 바로 다음 날의 이야기가 그 뒤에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튿날에 여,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중들이 모세와 아론을 이제 원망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전에, 어, 고라의 자손들과 더불어서 모세에게 또 아론에게 대적했던 사람들이 다 죽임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모세와 아론은 하나, 어, 자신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이렇게 죽일 수 있느냐라는 불만을 터뜨리면서 원망하며 모세와 아론을 치려고, 그들을 죽이려고, 어, 회막으로 나아왔던 그런 장면이 기록이 됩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러한 믿음 없음과 또한 반역함, 또 상황에 대한 원망함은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일어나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고라 자손들에게 본보기를 보여주시면서 더 이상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인 모세와 아론에게 대적하지 말아라, 그들에게 가르침을 허락하여 주셨지만 사람들은 그것을 가르침으로 여기지 못하고 오히려 더 큰 원망함으로 그것을 표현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때때로 우리를 훈계하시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훈계하고 가르칠 때에는 당연히 기쁘고 감사하게 우리를 훈계하시진 않겠죠. 훈계를 당하는 입장에서, 즉 혼나는 입장에서 기분 좋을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지만 그 혼나게 되는 것, 훈계를 당하게 되는 것이 결국 나를 위한 것이고 또 그를 통하여 내가 변화되어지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내가 읽, 읽고 있다면 비록 하나님께 혼나는 것이 어려운, 힘, 어렵고 힘든 문제일 수는 있겠지만 그것을 받아들이고 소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훈계를 잘 받아들이고 자신의 부족함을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이킨 사람들은 그 속에서 성장함을 이루게 되어서 하나님께 더 크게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 훈계를 당하면서, 훈계를 받으면서 거기에 대해서 불평하고 불만할, 불만을 갖고 왜 나를 또 이렇게 혼내는가 이렇게만 생각을 한다면 그 사람에게는 발전이 일어날 수가 없겠죠. 훈계를 당하고 하나님께 질책을 당하는 일들은 당연히 힘들고 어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훈계와 질책은 사랑으로부터 시작되어진 것임을 우리가 기억하며 그것을 감사함으로 받을 줄 알아야 하고 그것을 가지고 내가 변화되고자 노력하는 모습을 보일 줄 알아야 그것이야말로, 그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삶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징계와 혹은 하나님의 질책을 또 훈계를 또 우리가 불평과 불만함으로 받아들이게 되고 또 그렇게 표현하다, 표현하게 되면은 결국 나의 삶, 손해는 내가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수많은 방법으로 그들을 어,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특별하게 가나안 땅까지 이르게 하시기 위해서 그들이 필요한 모든 것을 다 공급해 주시면서 그들을 이끌어 가시고 계신데 그것을 두고 사람들은 원망하고 불평하고 또 그들에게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의 지도자들에게 불평하고 원망하고 항상 그러한 모습들만 반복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번에는 너무나 화가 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을 빼놓고 모든 이스라엘 회중, 회중들을 다 내가 죽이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진노를 하시죠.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들이었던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모세와 아론은 이스라엘 백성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할 뻔했어요. 반역이 일어났고 그 반역을 겨우 잠재웠는데 또 다른 반역이 일어나서 그들의 집 앞까지 찾아와 모세와 아론을 죽이려고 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모세와 아론의 마음속에 그들이 미웠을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불살라 죽이고 벌을 주겠다라고 말씀, 말씀하실 때, 아, 참 잘됐다. 벌을 받는구나. 벌을 받아야지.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모세와 아론은 그들이 인간적으로 어, 갖게 되는 감정을 뛰어넘는 사명에 대한 소명의식이 있었던 거예요. 당연히 인간적으로는 화가 나고 분노가 일어날 수 있었겠죠. 하지만 그 분노와 그 화난 감정이 자신에게 맡겨진 소명을 흐트러 놓지 못하게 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가짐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있었던 겁니다. 그랬기 때문에 비록 감정적으로는 그래 잘 됐다, 너희들이 한번 맛 좀 봐라 라는 마음이 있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들은 그렇게 하나님께 표현하지 않고 땅에 엎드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여 주십시오. 그들이 무지하여서 하나님께 반역하고 또 저희들을 죽이려 하였지만 그래도 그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라는 모세와 아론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마치 누구와 같습니까? 바로 예수님과 같죠. 예수님을 무지하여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였지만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순간까지 그들을 용서하여 달라 하나님께 고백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소명을 감당하시죠. 모세와 아론의 모습과 예수님의 모습이 겹쳐져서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그와 같은 삶을 저와 여러분도 살아야 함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비록 내 마음에 분노가 일어나고 또 내가 당한 것만큼 누구에게 갚아줘야 된다라는 그런 마음가짐들이 우리에게 있다 하더라도 그런 분노의 감정이 내 마음속에서 솟아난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정체성까지 흔들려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나의 감정이 나의 삶을 지배하게 놔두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감정이 일어날 수는 있죠. 하지만 그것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와 같이 억울한 일을 당하고 또 내가 당한 것을 갚아줘야지 속이 편하다라는 마음들이 내 속에 올라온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님의 능력으로 그것을 다스리고 눌러, 눌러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줄 아는 사람으로 내가 성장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그 모습을 기뻐하실까라는 생각을 우리가 해보아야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처음에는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 회중들을 다 죽이려고 하셨지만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을 말리며 제발 그렇게 해, 하지 마시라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어, 이제 진노를 그치시고 역병이 사라지게 해주셨죠. 삶을 살아가다 보면 억울한 일, 또 내가 원하지 않았던 일, 내가 바라지 않은 일들이 나의 삶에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 일로 인하여서 원망과 불평함이 나의 속에서 일어날 수도 있고요. 또 더 나아가 하나님을 원망하는 일까지도 생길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마음, 마음이 일어나는 것까지 우리가 다스리기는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러한 부정적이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그런 마음들이 생겨날 때 그것을 내가 어떻게 다루느냐가 중요한 것이겠죠. 일어나지 못하지는 않겠지만 어떻게 다스리느냐라는 것입니다. 오늘 모세와 아론과 같이 그들이 그 자리에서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분노를 표출하고 잘 됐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이 맡고 있었던 영적인 직책이 무엇인지를 알았고 그게 그들의 감정보다 훨씬 더 컸기 때문에 그들은 그것을 다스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즉, 내 욕심과 내 욕구보다 더 큰, 어, 내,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자아, 또 내 정체성, 이것이 더 크기 때문에 그 사소한 감정들과 내 마음속에 일어나는 분노가 그들을 사로잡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그러한 불평과 원망, 또 내가 왜 이런 일들을 당해야 되나 이해할 수 없는 일들, 그래서 화가 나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때 우리가, 우리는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것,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 지셨다라는 것, 또 그 주님께서, 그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면서 너희도 이와 같은 때에 감정이 너희들을 사로잡지 못할 수 있- 못하도록 너희들이 가진 그 소명과 너희들이 가진 그 정체성을 든든히 붙들어라 라고 가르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게 되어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화나면 화내고 힘들게 하면은 힘들다고 뭐라고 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줄 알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오히려 용서할 줄 알고 위로하며 기도할 줄 아는 그러한 우리들의 신앙생활의 모습이 되어야 하지 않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을 갖기 어렵다 하더라도 그러한 사람이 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는 삶을 우리가 반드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 길이 예수께서 가신 길이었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걸어간 길들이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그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 우리가 함께 기억하시면서 우리에게 있는 그러한 일어나는 감정과 그러한 그런 마음, 마음보다 우리가 하나님 백성이다라는 그 정체성이 훨씬 더 크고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온전하게 살아가게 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내 안에 일어나는 분노와 또한 어, 감정들이 나를 사로잡지 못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한 감정이 일어날 때마다 다스릴 수 있고 붙들 수 있는 큰 마음과 그릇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큰 마음과 그릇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정체성에서부터 생겨지는 줄 저희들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깨우쳐 주게 하셨사, 깨우쳐 주셨사오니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같이 똑같은 모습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은 다른 사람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 이 사람은 좀 다르구나 라는 것이 느껴질 정도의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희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모든 것 맡기며 또한 주님의 어, 도우심을 간구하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